국회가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하는 게 정치활동입니까, 아닙니까?
그거는 정치활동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 점에 관해서는 3분 동안 피청구인 측에게 재재주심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됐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재재주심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십시오. 동석한 그 변호사가 이때 이의를 제기하다 써놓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가요? 예, 그거 적어 놓겠습니다. 예, 하십시오.
아까 그 참조하셨다는 2017년 계엄 문건에 들어있는 겁니다. 1979년 그러니까 11.6 사태 때 계엄 포고문이에요. 이것도 이때 한번 보셨죠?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2017년은 그것도 한번 보여주시죠. 이건 뭐 실제 상황은 아니고 이 계엄 문건 작성하면서 아마 참고용으로 작성이 된 것 같은데 이것도 보셨을 거고요.
네네.
여기 보면 두 건 다 야간 통행금지 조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증인 이거 보고 아마 초안에도 같은 내용 넣으셨던 모양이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방갈로 사망입니다. 그런데 증인이 작성한 이 사건 포고령 1항에는 아까 보셨듯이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국회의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포고령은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1979년 포고문이나 2017년 포고문은 물론이고 1961년 5.16 쿠데타 이후에 있었던 6번의 포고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네.
증인 어떤 포고문을 보고 이 조항을 참조해서 넣은 겁니까?
그거는 혹시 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12.12 사태 이후, 그러니까 12.6 때 계엄이 선포됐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가 이제 12.12 때 또 추가로 이제 계엄이 되면서 확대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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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18 계엄 말씀하시는 건가요?
5.18 전에 5월 17일 날 했을 거예요.
예. 17일, 예.
네. 그때 그게 포고령 10호가 나갔을 겁니다, 아마.
네.
그때 보면 거기에 모든 정치 활동을 금한다고 돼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72년 10월 17일 10월 유신 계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이때 포고문도 혹시 보셨어요?
그때 봤는데, 보긴 봤는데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납니다. 어떤 내용이.
예, 여기도 보면 모든 정치활동 목적의 집회 및 시위를 금한다는 조항이 있어요.
네네. 네. 있었을 겁니다. 예. 맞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아까 80년 5월 17일 계엄 그 당시의 포고문을 보고 만든 거라 하셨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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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80년 잠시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걸 보고만,
80년 비상계엄 확대 조치에 대해서 대법원이 그걸 어떻게 평가했는지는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80년 5월 17일에 비상계엄 확대 조치에 대해서 대법원이 그 조치를 어떻게 평가했는지는 알고 계시느냐고요.
네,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네.
우리 헌법하고 계엄법은 비상계엄 상황에서도 국회의 권한은 제한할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증인 포고문 초안 작성할 때 이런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까?
국회 뭐라고?
계엄하더라도 국회의 권한은 제한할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알고 있었어요?
예. 네.
그런데 이런 1항을 넣으셨다는 거죠.
아, 그래서 국회에
알겠습니다. 피청구인도 이 1항 내용 보고 아무런 문제 제기를 안 했습니까? 대통령도.
네, 그 특별한 언급은 없으셨습니다.
네. 국회가 계엄 해제 요구 의결을 하는 게 정치활동입니까? 아닙니까?
그거는 뭐 정치 활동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재판장님, 잠깐 이의 있습니다.
예.
지금 아까 답변을 잘랐기 때문에요.
예.
마치 국회 활동을 제한하는 것처럼 지금 진술이 됐습니다.
예.
그 이어서 했기 때문에 그거 자르시면
지금 이어서 제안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네요.
그 점에 관해서 3분 동안 피청구인 측에게 제재 주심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됐죠?
근데 발언이 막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다 들었으면 되는 문제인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재판장님, 근데 지금 이 조서는 어차피 저희 사건의 증거로 올 거기 때문에요.
네.
피고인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말을 잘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들었으면 해결될 문제인데 말을 자르고 나서 마치 그렇게 했던 것처럼 피청구인에게 보고했냐 이런 식으로 지금 질문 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거 바로 잡아주십시오.
제재 주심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십시오.
바로 잡아주시는 거 아닙니까?
동석한 그 변호사가 이때 이의를 제기하다 써놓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가요?
이하상입니다.
예, 그거 적어 놓겠습니다. 예, 하십시오.